오늘은 그 베드로의 예수님 부인과 가룟 유다의 예수님 배반이라는 주제로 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죄의 삯으로 사망한 사람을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고 영생에 이르도록 예정하시기를 기뻐하셨어요. 그러니까 죽은 사람을 살리고 굳어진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갈아엎고 또 소경된 눈을 떠서 보게 하시고 또 귀머거리 된 귀를 열어 듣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성경에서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사도 베드로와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버린 가룟 유다의 배반을 통한 사건 속에서 감춰진 하나님의 섭리를 보고자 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26장 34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부인을 예언하셨어요. 또 그 이유는 구약에서 이미 예언됐고, 우리 스가랴 13장 7절 보면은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으로 드리우리라. 신약시대에 성육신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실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또 그로 인해 흩어질 선민의 운명과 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칠 제자들의 비굴한 면모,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구원받을 무리가 있을 것을 예언했습니다. 이 본문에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섭리의 손길에 이끌려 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으로 이끌게 될 자들이 각성할 것을 지금 암시하고 있어요. 구약에 그 기록된 대로 이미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갈 것이 예언도 있습니다. 시편 88편 8절하고 18절이에요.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또 18절을 보면 주는 내게서 살아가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예언이 하나님의 약속 성취의 섭리대로 그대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또 의미를 설명해 주고 있어요. 또 제자들은 자신들의 의지대로 부인하지 않겠다는 굳은 결심을 또 보여주기도 합니다.
예언은 성취됩니다. 예언이 성취가 되지 않으면 그건 예언이 아니에요. 우리 성경의 모든 예언은 다 성취됐습니다. 95%는 이미 성취되고 나머지 5% 정도가 그 마지막 때 예수님 재림할 때만 남겨놓고 나머지 다 성취됐어요. 우리 여기 마태복음 26장 74절 75절에 보면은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이 기록된 대로 베드로가 예수님의 예언 그대로 닭 울기 전에 저주하며 또 맹세까지 하며 세 번 부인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는 요한복음에 기록된 대로 17장 12절 볼까요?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켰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이 기록처럼 구약의 예언을 성취시키고 이루시는 하나님의 언약 성취의 그 섭리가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21장 19절 볼까요? 이 말씀을 하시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러나 예수님은 부인하고 달아났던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서 복음을 위하여 증거의 삶을 살다가 순교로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미리 예언하셨어요. 그게 21절 19절 말씀이에요. 그 후에 오순절날 그 마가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던 중에 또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고 또 죽는 날까지 예수님의 부활의 복음만을 증거하는 삶을 또 살았던 겁니다. 어떤 이는 이걸 보고 또 베드로가 심히 통곡하며 회개한 다음 사도로서 복음 전파를 잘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 그러나 사도행전 3장 기록에서 보면 성전 미문에 있는 그 앉은뱅이 된 자를 일으키고 난 다음에 베드로는 자신의 그 개인 권능을 한 것이 아니라 오직 부활하신 나사렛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런 표적을 하였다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영광을 돌리는 사건이 나옵니다. 또 어부로서 학문 없는 범인인 줄 알았다가 성령이 충만하여 기탄 없이도 복음을 전하며 과거 세 번이나 사람들의 눈이 무서워서 부인했던 베드로가 사도행전 4장 19절 말씀 볼까요? 베드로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이렇게 큰 소리로 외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이 베드로의 변화는 우리 베드로전서 1장 12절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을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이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인간 개인의 힘과 의지로는 할 수가 없어요. 이 베드로를 포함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받기 전까지는 아무 사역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형편이었어요. 그러자 성령이 임하자 복음 전파를 통해 또 수천 명을 회심시키는 놀라운 그 사실을 우리도 기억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의 그러한 능력을 강조하고 있어요. 오직 성도들 안에 내주하신 성령의 도움으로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보통 성령의 사역이 세 가지 사역이 있습니다. 성령의 내주하심이 있고 성령 충분이 있고 성령 충만이 있잖아요. 여기서 이 지금 성령의 사역은 성령 충만입니다. 물론 성령 충만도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고 내 안에서 또 충분한 활동적으로 활동하실 때 또 그게 가능한 거고. 우리 빌립보 4장 13절 볼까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의 생명적 관계 안에서 모든 형편에서 자족하게 되고 이김을 갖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비밀이며 또 참된 능력의 원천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런 것들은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할 때 가능해요. 성령이 내주하지 않는 종교인에게는 사실 이해할 수도 없을 뿐더러 아무 의미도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성령 세례를 받은 신앙인이 봐야 될 책이고 신앙인의 또 지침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종교인들은 필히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거룩하고 또 의롭게 지음을 받았지만 먹지 말라는 열매를 먹음으로 인해 또 죄를 범했잖아요. 사람은 그의 죄가로 또 사망에 이르게 되고, 그것은 육체적 사망일 뿐만 아니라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을 향해 살아갈 수도 없고 살아나기를 바랄 수도 없는 영원한 형벌의 처지에 놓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사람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은 다 악해요. 그리고 죽은 시체가 시간이 지나면 점점 더 썩어 고약한 냄새를 풍기는 것처럼 사람의 죄는 점점 더 관영해지고 악해집니다.
그 인정해야 합니다. 사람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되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 자유의지의 남용으로 죄를 범하거나 또 죄 가운데서 점점 악해지는 경우가 생기더라도 그것을 막지 않기로 예정하셨던 겁니다. 흔히들 가룟 유다의 배반에 흥분들 합니다. 어떻게 스승이신 예수님을 배반하고 은 30에 팔 수 있는지 인간적 배신감을 감추지 못하기도 해요. 하지만 가룟 유다의 배반 역시 그 안에 감춰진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우리 요한복음 10장 12절 볼까요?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켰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어다. 이 기록처럼 멸망의 자식만이 멸망당한다는 구약의 예언을 성취시키고 또 이루시는 하나님의 언약 성취의 섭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 말은 명백히 가룟 유다를 지칭합니다. 가룟 유다는 분명 자신의 주관적 결정에 따라 멸망의 길을 걸었어요. 따라서 유다의 배신은 예언을 통해 이미 결정되었던 겁니다. 성경을 응하게 함은 유다는 자신의 독자적 의사에 따라 행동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성경의 예언을 성취시켰어요. 시편 41편 9절 볼까요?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여러분, 처음부터 예수님은 유다가 어떤 자인 줄 알았어요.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문자적으로 직역하면 그가 그 발꿈치를 크게 만들었다, 이 표현이 그 주인을 차버리고 도망하는 모습에서 따온 겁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가 그 발로 그를 밟았다라고 번역하기도 해요. 또 이 표현은 예수님을 배반한 유다에 대한 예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약 이후부터는 이 표현이 주인을 배신하는 행위를 암시하는 것으로 보통 알려져 있습니다. 스가랴 11장 12절 볼까요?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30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여기서 그들이란 유대민족 전체를 가리킵니다. 메시아께서 유대인더러 목회자 사역의 사례비, 우리 번역에는 품삯이라고 했습니다. 그 사례비를 달라고 하세요. 이것은 사역에 대한 유대인들의 평가를 알아보고자 하시는 상징적 요청인 겁니다. 은 30은 종 한 사람의 가격이에요. 이것을 보면 메시아 사랑에 대한 유대인들의 낮은 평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메시아의 대가를 종 한 사람의 대가와 같이 보는 것은 너무나도 메시아와 하나님을 모욕하는 행동이에요.
은 30은 종 한 사람의 가격이 있잖아요. 이 예언은 그리스도께서 은 30에 팔리신 사건으로 성취되었습니다. 참목자이신 그리스도께서 가룟 유다를 비롯한 그 양떼들에 의해 은 30에 팔리셨던 거예요. 가룟 유다가 그리스도를 팔고 받은 은 30을 성전에 던져 넣은 것을 제사장들이 그 돈을 주서 토기장이 밭을 사서 나그네를 위한 또 공동묘지로 삼았잖아요. 시편 109편 8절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러니까 유다의 배반에 대한 예언이 구약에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 부분을 배반자나 사악한 자들에게 적용시켰어요. 또 베드로는 유다의 비참한 죽음을 보고 이 말씀의 또 성취로 보았습니다. 여기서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이 표현은 베드로는 유다의 죽음 이후 그의 자리에 맛디아가 임명된 사건을 두고 이 말씀이 성취된 것을 보고 이를 인용한 겁니다. 여러분, 섭리의 수행은 어떤 비밀적 계획이나 충동, 활동이 있어요. 그러니까 흔히들 드러난 하나님의 영광의 신학으로, 또 감춰진 하나님은 십자가 신학으로 보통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섭리를 수행하실 때 수단의 매개체로 유기된 자나 선택된 자 모두 사용하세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는 하나님께 이용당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했어요. 다만 하나님은 그가 하고 싶은 것을 이용했을 뿐입니다. 설명이 좀 어려워요. 왜? 하나님의 비밀적인 활동이기 때문에. 예언 성취의 관점으로 보면 구약의 예언 그대로 예수님과 같이 성찬을 했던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여 받은 은 30개를 성소에 던져놓고 목매달아 죽잖아요. 또 대제사장들은 그 은 30을 피값이라고 하여 토기장의 밭을 사서 나그네 묘지로 삼았잖아요. 그게 마태복음 21장 1절에 10절의 말씀입니다. 또 그 사도직을 다른 사도가 대신 맡게 되고, 또 하나님의 예언이 신실하게 하나도 어긋남이 없이 성취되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택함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일에 사용되고, 또 어떤 이는 불택자로 하나님의 일에 사용되고 또 버려집니다. 그게 유기잖아요. 이 그림은 그 힌놈의 골짜기 절벽인 나무입니다. 가룟 유다가 여기서 목을 메었잖아요. 여기서 떨어져서 창자가 터져 죽은 장소입니다. 그래서 이 장소를 아겔다마라고 해서 쓰레기장으로 사용되는 겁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죽음은 선택이고 가룟 유다의 배반은 유기임을 알려줍니다. 이게 하나님의 섭리예요. 정말 성경에서 오묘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게 될 때마다 저는 사실 온몸에 전율을 느껴요. 창세전에 미리 작정하신 대로 반드시 성취시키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찬송과 경배를 돌리지 않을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매사에 주도 면밀하게 작용하고 있는 하나님의 작정을 별 어려움 없이 인정합니다. 그리고 이 때문에 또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게 되는 거고, 때로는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작정을 확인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고, 그러나 지혜나 사람의 책임과 관련해 하나님의 작정에 대해 의구심을 가지거나 또 오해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 작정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통해 하나님을 더욱더 하나님 되게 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소망 중에 또 전진할 수 있어야 하고, 또 겸손함으로 힘써 우리 모든 노력을 또 기울여야 합니다. 많은 이들은 하나님의 창조는 인식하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섭리는 무지해요. 더 나아가 유기의 섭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또 하나님을 자기 기준으로 판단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분, 이 섭리 신앙의 유익에 앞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이해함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해함이 생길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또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우리를 지배하는 힘이 뭡니까? 은혜잖아요. 우리가 그 은혜 방편 안에 있어야 되고, 우리는 늘 그 은혜를 경험해야 하는 겁니다. 그때부터 섭리신앙의 유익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종교인하고 신앙인의 차이가 바로 그거예요. 종교인은 그 은혜를 자주 접하지 못해요. 경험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신앙인은 은혜 방편 아래 있기 때문에 늘 은혜 안에 있어요. 수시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떤 이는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는데 어떤 이는 하나님의 섭리가 전혀 와닿지 않는 추상적인 단어로 받아들인 사람들이 있어요. 왜? 종교인이기 때문에. 다시 정리할게요. 베드로의 부인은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가룟 유다의 배반은 하나님의 유기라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선택과 유기된 자의 섭리의 바른 이해함이 형성되기를 소망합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